입당송. 예수님이 어떤 마을에 들어가셨을 때에 마르타라는 여자가 예수님을 자기 집으로 모셔들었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형제 자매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먼저 우리 잘못을 돌아봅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기도합시다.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 성자께서 복된 마르타의 집에서 귀한 대접을 받으셨으니 그의 전부를 들으시고 저희도 형제들을 그리스도로 섬기게 하시어 마침내 천상 낙원에 들어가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요한 일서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서로 사랑합시다. 사랑은 하느님에게서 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이는 모두 하느님에게서 태어났으며 하느님을 압니다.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하느님을 알지 못합니다. 하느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느님의 사랑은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곧 하느님께서 당신의 외아드님을 세상에 보내시어 우리가 그분을 통하여 살게 해주셨습니다.
그 사랑은 이렇습니다. 우리가 하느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그분께서 우리를 사랑하시어 당신의 아드님을 우리 죄를 위한 속죄 제물로 보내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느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셨으니 우리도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하느님을 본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느님께서 우리 안에 머무르시고 그분 사랑이 우리에게서 완성됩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에게 당신의 영을 나누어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로 우리가 그분 안에 머무르고 그분께서 우리 안에 머무르신다는 것을 압니다. 그리고 우리는 아버지께서 아드님을 세상의 구원자로 보내신 것을 보았고 또 증언합니다. 누구든지 예수님께서 하느님의 아드님이심을 고백하면 하느님께서 그 사람 안에 머무르시고 그 사람도 하느님 안에 머무릅니다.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사랑을 우리는 알게 되었고 또 믿게 되었습니다. 하느님은 사랑이십니다. 사랑 안에 머무르는 사람은 하느님 안에 머무르고 하느님께서도 그 사람 안에 머무르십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나 언제나 주님을 찬미하리라.
나 언제나 주님을 찬미하리라.
나 언제나 주님을 찬미하리니 내 입에 늘 찬양이 있으리라. 내 영혼 주님을 자랑하리니 가난한 이는 듣고 기뻐하여라.
나 언제나 주님을 찬미하리라.
나와 함께 주님을 칭송하여라. 우리 모두 그 이름 높이 기리자. 주님을 찾았더니 응답하시고 온갖 두려움에서 나를 구하셨네.
나 언제나 주님을 찬미하리라.
주님을 바라보아라. 기쁨이 넘치고 너희 얼굴에는 부끄러움이 없으리라. 가련하니 부르짖자 주님이 들으시어 그 모든 곤경에서 구해주셨네.
나 언제나 주님을 찬미하리라.
주님을 경외하는 이는 그 둘레에 그분의 천사가 진을 치고 구출해주네. 주님이 얼마나 좋으신지 너희는 맛보고 깨달아라. 행복하여라. 그분께 몸을 숨기는 사람.
나 언제나 주님을 찬미하리라.
주님을 경외하여라. 주님의 성도들아. 그분을 경외하는 이에게는 아쉬움 없으리라. 부자들도 궁색해져 굶주리, 굶주리게 되지만 주님을 찾는 이에게는 좋은 것뿐이라.
나 언제나 주님을 찬미하리라.
알렐루야.
알렐루야.
주님이 말씀하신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를 따르는 이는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자네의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많은 유다, 유다인이 마르타와 마리아를 그 오빠 일 때문에 위로하러 와 있었다. 마르타는 예수님께서 오신다는 말을 듣고 그분을 맞으러 나가고 마리아는 그냥 집에 앉아 있었다. 마르타가 예수님께 말하였다. 주님, 주님께서 여기에 계셨더라면 제 오빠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느님께서는 주님께서 청하시는 것은 무엇이나 다 들어주신다는 것을 저는 지금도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르타에게 네 오빠는 다시 살아날 것이다 하시니 마르타가 마지막 날 부활 때에 오빠도 다시 살아나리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를 믿는 사람은 죽더라도 살고 또 살아서 나를 믿는 모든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너는 이것을 믿느냐? 마르타가 대답하였다. 예, 주님. 저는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시기로 되어 있는 메시아시며 하느님의 아드님이심을 믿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반갑습니다.
참 예수님,
예수님.
오늘 요한복음 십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칠 절에서 말씀하시는 것 중에 이십일 절에 어, 마르타가 조금 약간 어, 원망스러운 그런 마음으로 주님께서 여기에 계셨더라면 제 오빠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음, 우리도 마음속에서 핑계, 또 남의 탓으로 돌리는 거, 자기 합리화 이런 것들이 많이 있거든요. 음. 태초에, 어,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었을 때도 계속 핑계대잖아요. 하여튼 오랜 역사 안에 어, 남의 탓으로 돌리고 자기는 괜찮은 듯 이렇게 살아가는 우리 모습 안에서 저부터도 어떤 잘못을 했을 때 곧바로 아, 제가 잘못했어요 라고 이렇게 말하기보다 남의 탓으로 돌릴 때가 참 많은 것 같아요.
마르타도 음, 예수님하고 같이 이렇게 예수님이 좀 가난한 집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마르타의 집이. 그래서 다른 집보다 자주 들러서 식사도 같이 하고 또 많은 영적인 그런 나눔도 있지 않았을까 추측이 되는데요. 어, 저희도 보면 이렇게 자주 음, 신부님과 또 이렇게 대화도 나누고 더 많이 했던 분들이 또 신부님한테 조그만 섭섭함, 또 수녀한테 조금 섭섭한 거 있으면 오랫동안 담을 쌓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가끔 발견하거든요. 어, 이유도 모르게 갑자기 말을 안 한다거나 또 이렇게 좀 멀리 한다거나 음, 뒤에서 이렇게 수군거린다거나 이런 느낌을 받았을 때 기분이 아주 안 좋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한 생을 살아가면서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이렇게 어, 예수님을 믿고 하느님 안에서 온전히 성숙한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면서도 음, 아기같이 이렇게 단순하고 이렇게 부족한 우리의 모습을 더 많이 발견하게 되는 것은 어, 원죄의 원인도 있겠지만 각자 신앙 안에서 자기 생각대로 내가 듣고 싶은 것만 듣고 내가 하고 싶은 것만 하고 또 음, 뭔가 좀 끄림직한 것은 피하고 싶은 그 인간의 욕구가 어, 잘 드러난 그런 성경 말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또 다시 마르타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일깨워 주시면서 내 오빠는 다시 살아날 것이다. 음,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어, 무엇인가 앞이 잘 보이지 않고 막막하고 어려운 때에 어, 또 혹 여러 가지 이유로 우리 수녀님이 한 분 코로나에 확진됐는데 이렇게 메일을 보내왔어요. 근데 너무 아프대요. 그 뭐, 열도 많이 나고 통증도 심하고 우리가 다 같이 기도하고 막 마음 아파했는데 지금도 격리되어 있으면서 어, 우리 수녀원에서 처음으로 한 분이 코로나에 걸렸는데 이렇게 아, 막 천 명, 이천 명 막 걸려도 좀 가깝게 느껴지지 않았는데 바로 내 옆에 있는 사람이 코로나에 딱 걸리니까 느낌이 확 다른 거예요. 이게 마음에 또 이게 그 온몸으로 느끼는 강도가 확 달라지는 거예요. 그리고 더 간절하게 절박하게 코로나에 걸려있는 사람들, 그 가족들, 의료진들 이런 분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의 강도가 달라졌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자기하고 직접적인 이런 관계가 있으면 더 많이 깊게 기도하게 되는 것 같아요. 오빠가 이렇게 됐으니까 마리아나 마르타의 마음은 오죽했을까. 어, 예수님한테 그렇게 극진히 대접하고 잘해줬는데 왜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는 예수님이 함께하지 않았을까. 이런 원망과 이렇게 아픔이 함께 했을 거라는 생각이 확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 나는 아니지만 내 주변에 코로나로 또 다른 어려움, 암이나 뭐 다른 어려움으로 겪고 있는 그분들을 위해서 정말 진심 어린 마음으로 기도는 했는가. 자기 반성, 제 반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음, 주님의 말씀을 기억합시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를 믿는 모든 사람은 죽었더라도 살고 살아서 나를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라는 것은 하늘나라를 지향하는 말씀인데 어, 오늘 하루는 좀 나하고 무관한 아무 관계가 없는 어, 많은 아픈 사람들을 위해서 간절하게 절박한 기도를 한번 올려드리는 그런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주 하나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땅을 일구어 얻은 이 빵을 주님께 바치오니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오늘의 주 하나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가꾸어 얻은 이 술을 주님께 바치오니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소서.
하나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사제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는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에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주님, 복된 마르타를 기리는 저희가 놀라우신 주님을 찬양하며 지극히 높으신 주님 앞에 엎드려 청하오니 마르타가 드린 사랑의 섬김을 기꺼워하셨듯이 저희가 바치는 제사도 기쁘게 받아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음을 높이
주님께 올립니다.
우리 주 하느님께 감사합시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느님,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아버지께서는 성인들의 놀라운 증거로 교회에 언제나 새로운 힘을 주시어 풍요롭게 하시며 주님 사랑의 가장 뚜렷한 징표를 보여주시나이다. 이에 저희도 주님께서 마련하신 구원에 이르고자 성인들의 훌륭한 삶을 본받고 그 전부에 언제나 의탁하나이다. 그러므로 주님, 모든 천사와 성인과 함께 저희도 주님을 찬양하며 환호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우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주님께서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요한 세례자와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뵈옵게 하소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하느님의 자녀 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하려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서로 평화의 인사 나누십시오.
평화를
평화입니다. 평화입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기도합시다. 주님, 저희가 외아드님의 거룩한 몸과 피를 받아 모셨으니 복된 마르타를 본받아 온갖 덧없는 일에서 벗어나 세상에서 열심히 사랑을 실천하다가 천상에서 영원히 주님을 뵈옵고 기뻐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있는 저희들 모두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